롤팬더 check it out.
조금은 위대하건
왜 쟤한테 가지? 저 아까 레드가? 뭐야? 이상하네. 이상하네요. 자, 빠르게 3렙 찍고 top 가서 kill 먹고 크는 느낌 보여줄 거야.
존재하지 않는 진정한 죽음이지.
자, 일단 제이스가 ward를 박는 무빙을 안 했단 말이야. 가자. 잡았죠?
First Blood.
아, 이거 좀만 빨리 했어야 되는데. 자, 계속 제이스를 먹으면서 크고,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서 터트리는 거, 그거 보여줄 거야, 킨드레드로. 자, 그리고 킨드레드는 알아야 되는 게 Q스킬이 쿨이 굉장히 길어. 7초에서 8초야. 근데 Q스킬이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치? 자, 근데 W를 찍으면 Q스킬이,
쫓기 마련이야.
아, 이 짜증나게 하네. 너무 아깝다. 자, 말자 잡으러 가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자, 밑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이승이처럼 고요하지.
야, 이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런 제기를 제기차기. 나이스. 자, 집에 갔다가 다시 top 달려보자.
곧 모두가 우리를
자, 킨드레드는 kill을 많이 먹어야 조금 크는 챔프인데 초반에 표식을 최대한 빠르게 쌓아줘야 되는 게 좀 중요해.
조심하지 않으면 당연하지.
자, 일단은 지금 여기다가 핑와를 받고 여기에 ward가 박혀 있잖아. 그러니까 킨드레드가 벽을 넘어 다닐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벽을 넘어가. 여기에는 ward를 안 박아놨단 말이야. 자, 간다고 ping 찍어줘. 지금 모르는 눈치지. 자, 이건 잡았지. 잡았어, 이거.
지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를 이런 식으로 외쳐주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깔끔하게 두꺼비까지 먹고 그 다음에 집에 가는 동선 밟을 거야.
왜 우리를 알리는 거지?
어때? 깔끔하잖아. 요즘 제이스가 top에 굉장히 많이 나와. 제이스가 나오면 거의 주도권을 잡고 플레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면 돼.
늑대?
자, 집에 딱 집을 찍어. 자, 그리고 bottom은 죽지만 않아주면 돼. 아까 전에 죽긴 했지만. 자, 그리고 절정의 화살 나온 타이밍 굉장히 킨드레드가 강한 타이밍이라고 했잖아. 자, 그럼 여기서 바로 가가지고 bottom에서 킬을 먹으면서 이제 bottom을 풀어주면 돼.
우린 꿈이 아니야.
정글러 개잘하네. 방금 나와버렸지. 문도 박사 아마 지금 신나가지고 막 입가에 미소 지으면서 엉덩방아 엉덩이 살랑살랑 흔들면서 게임할 거란 말이지. 자, 여기 근데 삼거리에 핑와가 박혀있네. 그치? 자, 그래도 가. 자, 그래도 가. 큰일 났다.
마음껏 즐겨.
아, 큰일 났어. 아, 제기럴. 나이스. 이거 개꿀인데? 다 잡으면 개꿀인데? 좋은데? 무빙. 자야 무빙. 무빙 해주세요. 자야 무빙. 아, 무빙 해야지. 아,
운명의 씨슬과 날씨.
너무 아깝네. 좋아. 어시 들어오나요? 아, 어시 아저씨, 어시 들어오나요? 아, 안 들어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 제이스가 일단은 지금 맵에 안 보이지. 자, 용을 먹다가 용을 지금 안 먹었네. 좋다. 여기 골드랑 플래티넘 친구들 섞여 있는 느낌이야.
걱정 마, 늑대. 앞으로도 많아. 우리의 표식을 지닌 모두 그렇게 되고 마는 거야.
자, 여기서 또 여기로 넘어가. 어차피 여기 모르니까.
운명의
자, 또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 없잖아. 풀 없으니까 또 가는 거야. 좋아. 또 죽여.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이스 키워서 밑에까지 터트려주는 그런 느낌. 그리고 top 주도권 확실하게 잡아줬으니까. 자, 그럼 뭐 하면 돼? 전령 쳐서 먹으면 되겠지.
지금이야, 늑대.
문도 박사가 도와주러 분명히 올 거야, 그지? 나는 문도 박사를 믿어. 문도가 설마 집에 가냐? 설마. 그렇지. 와주는 게 맞지.
늑대가 처단하지.
자, 이제 궁을 배웠기 때문에 조금 더 과감하게 플레이를 해도 된단 말이야. 자, 근데 자르반이 있으니까 일단 말자가 궁이 없거든. 궁이 없는 말자랑은 거사를 치르는 게 아니라고 내가 누누이 말을 했지. 괜찮아. 궁이 있기 때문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궁이 있을 때는 궁을 바로바로 써줘야 되는데 내가 한 번에 저렇게 터질 줄 몰랐어. 킨드레드의 단점이 나왔어. 자, 킨드레드의 방금 단점이 명확하게 나와버렸지. 자, 지금 굉장히 <laughs> 궁을 빨리, 그니까 빠르게 내 잘못은 빠르게 인정을 해줘야 돼. 자, 빅토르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 그지?
삶을 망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
자, 여기서 못 잡겠다. 개꼬리. 자, 이제
삶이란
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몰아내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top이 죽으면 큰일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풀 빼줬고. 자, 완벽하게 게임을 터뜨리고 있는 느낌. 자, 여기 전령 까주고 전령 먹으라고 딱 선물 줘. 야, 나 죽을 뻔했어. 자, 이거 용까지 먹으면 되겠지? 야, 큰일 났다. 아, 야, 나한테 오지마. 아, 나한테 오지 말라니까.
적을
아, 나한테 오지 말라니까. 아, 나한테 왜 오는 거야? 멍청한 자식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그래도 채팅을 치면 안 되겠지?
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한 적 없어.
자, 그래도 크라켄이 나왔어. 지금 크라켄이 나왔기 때문에 킨드레드는 굉장히 강한 타이밍이야. 자, 지금부터 굉장히 강한 남자처럼 행동하면 돼. 아, 그리고 내가 킨드레드 하는 분들한테 하나 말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너무 막 표식에 막 미쳐가지고 막 그런 거 막 신경 많이 쓰고 그런 거 안 해도 되거든?
아니면 어떡해?
확인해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문도 박사. 이거 솔킬 못 따면 이상한 거야. 천천히. 아, 이거 렌즈를.
이것은 어떤 거야?
아, 왜 이렇게 싸움이 안 되냐? 자야가 안 올라서 그런가? 답답하네.
우릴 두려워할수록 우린 더 강해지지. 당연하지.
나이스. 제이스 던져주고. 좋아. 이게 롤이야. 제이스 벽 느끼고 던지는 게 아니라 내가
왜 다들 애쓰는지.
풀어줬는데 그 말을 이상하게 하시네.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어.
마음껏 즐겨. 안심하고 떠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표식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름다움은 사그라들지.
아유, 맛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딱 해주고, 뭐야 이거. 르블랑 블랑 블랑 블랑은 맥주, 맥주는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으면 기차, 기차는 빨라. 전령 있으니까 바로 이런 식으로 집에 가서 전령까지 먹어주는 느낌 한번 밟아보자고. 자, 여기서 공속신가 강하게 밀어붙여야 해. 자, 나는 강남이니까.
나는 강남구에 사는 롤팬더니까. 자, 제이스 말고 빅토르한테 표식 바꿔줘.
모두가 우리와 만나게 되어
자, 내가 표식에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도 표식 4stack. 빠르게는 아니지만 적당하게 쌓였지. 킨드는 4stack만 딱 먹어도 돼. 한 4stack부터가 이게 스킬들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기 때문에,
청소년이었어.
이게 4stack 이후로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재해처럼, 자연스럽게 먹으면 된다. 자, 렌즈 딱 까주면서 여기에 이렇게 핑아 해주면서, 자, 해서,
진정한 기분이 지금 여기선 안 돼.
자, 바로 어그로 삥뽕 끌어들임 지렸지. 이게 롤팬더의 끌어들임이야. 자, 바로 나머지 마무리해줘. 문도 박스 아저씨. 그렇지. 아, 딱 끌어들임 했잖아. 나머지 애들이 마무리해 주겠지. 이건 마무리 못하면은 멍게해삼 바퀴벌레야. 그렇지. 죽으면 안 돼. 자, 이렇게 한눈 팔린 사이에 빨리 이거 먹어주자. 이거 안 먹으면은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좋아. 빠르게 먹어줘. 자, 킨드레드는 궁으로 이런 식으로 어그로 삥뽕 해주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챔프야. 나이스. 이거지. 이게 롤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서 더블 키고 카정까지. 어때? 내가 좀 비록 죽긴 했지만 이 구간에서는 킨드레드를 감당을 못한단 말이야. 하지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궁을 잘 써야 돼. 궁을 처음에 잘 쓰면서 궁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나도 아까 궁 못 써가지고 죽는 거 봤잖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자, 설마, 설마, 아, 이거를 제이스한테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춤추다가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그렇지 마음이야.
자, 아, 2렙은 그리고 W 선마, 원래
걱정 마, 늑대. 앞으로도 많아.
이 선마를 원래 해놨는데 나는 원래 이 선마를 하는 편이거든.
학살 중입니다.
근데 원래 W 선마가 정석이야. 근데 이 선마를 왜 하냐면 그냥 대가리 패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참 괜찮은 인생이 이제 끝나네.
더블 킬.
좋아. 자, 이거는 게임이 무난하게 이겨버렸잖아.
얼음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이야, 늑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 게임 스무스하지? 롤팬더 킨드레드 어때? 킨드레드 킨드레드 롤팬더 킨드레드. top에서 크고 아래에서 터트리는 그런 느낌.
지금이야.
요런 느낌을 밟아줘야 let's get it하게 할 수 있다고. 또 잘 컸다고 throwing 하는 멍청한 자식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서 렌즈 딱 돌려주면서 자, 여기서 자, 이제 요로 올 거거든?
평온의
자, 요로 올 거야. 요로 왔잖아. 아, 너무 아까워. 아이시테루 아까워. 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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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윅. 자, 이제 레드 먹어주러 가보자. 자, 여기서 자, 자르반한테 표식 바꿔주고
우릴 알게 될 거야.
지금 레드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 강타를 박았어야 되는데 강타 업그레이드 되는지 까먹었어.
무로 도
아니, 야야야, 제이스한테 자꾸 킬을 주면 어떡하노? 자, 제이스 아저씨 죽이러 가보자고. 제이스 아저씨, 이 제이스 아저씨한테 왜 킬을 주는 거야? 와우! 야, 제이스는 제이스다. 와, 제이스는 제이스야.
적을 처치.
와, 제이스 왜 이렇게 세짐? 제이스 센데? 제이스랑 1대1 뜰려 하지 마셈.
결국 더 빨리 잡히겠지.
말해줘야 돼. 이거 말 안 해주면은 뭘 할지 모르잖아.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 말해주면서 발언을 쳐주는 걸 해보자고.
미래가
너무 제이스한테 처음에 킬을 너무 많이 줬다. 애들이 아까 말자부터 시작해가지고 킬을 많이 줘서 그래. 문도텔!
지금이야.
안타가 되려나? 문도텔 텔 텔 텔 텔 텔 텔.
그렇지. 텔 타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자, 이렇게 애들이 안 모일 때는 채팅으로 말해주면서 미드로 모이라고 말해주면서 바론을 딱 쳐. 바론 치면서 이제 싸움을 딱 강제로 거는. 바론을 치면은 저렇게 안 올 수가 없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템이 좋은 상황, 우리가 유리한 상황에서는 당연히 한타를 싸우면 이기겠지. 자, 그리고 문도도 텔을 안 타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텔을 찍어줌으로써 텔을 바로 타가지고 먹는 그런 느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주 smooth smooth let's get it smooth 했다. 아, 요것도 없구나. 자, 그럼 요거 빠르게 밀자. 나 궁 있다. 자, 궁 있다고 해주고. 자, 궁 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궁 키면서 다 때려잡아. 다 때려잡아. 다 때려잡아.
적을
억제기 솔직히 하기 싫었어. 애들 다 나와가지고. 내 잘못 아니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좋아 보여주나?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자, 다 잡았다. 아유, 좋다. 자, 그리고 2코어로는, 3코어로는 원래 요거 가는 게 맞거든? 근데 지금 애들이 너무 강한 친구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요거 가주면서 요거 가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드라 텐트리 가주자. 무대 거드라. 야, 뭐라도 날리지. 아유,
운명은 진실과
제압되었습니다.
멍청한 자식.
맞서 해는 저물어 변하는 멋진 사냥이었어.
와, 근데 진짜 제이스는 제이스다. 제이스 진짜 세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다 무너집니다.
자, 이거는 괜히 미드 앞에서 아, 그냥 한타하게? 나는 조금 비춘데. 말해줘야 돼.
말 안 해주면 애들이 말을 안 들어. 괜히 미드에서 싸운단 말이야. 굳이 그럴 필요가 없거든.
모든 방법에서
자, 쟤네 절대 못 나오게 방포트 해주면서 상대 정글 계속 털어주면서, 자, 레드도 맛있게, 자, 자야 leash 해주는 척 하면서 내가 먹어.
숨을 쉬고 있다면
아, 아깝다.
적을
뭐야? 아니, 이게 한 방에 터진다고?
처치했습니다.
개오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킨드레드는 이렇게 몸이 약한 게 단점이야. 단점, 단점, let's get it 단점. 아니야, 르블랑 왜 이렇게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야, 죽을 줄 몰랐다.
정상을
숨을 마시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쟤네가 못 이겨.
마음껏 즐겨. 지켜야 할 몫이 앞으로도 많아.
자, 열심히 맞고 있네.
눈송이처럼 고요하지. 가볼까, 엘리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미드 가가지고 슈퍼 미니언이랑 같이 싸워주면 돼. 각 잘 봐야 돼.
영원한 희망을 약속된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켜주고, 어그로 삥뽕. 어그로 삥뽕입니다.
억제기가 곧
더블 켜주면서, 더블 켜주면 피흡이 돼. 바로 이렇게 밀어줘. 이건 질 수가 없어. 절대 질 수가 없는 게임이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자, 킨드레드 할 때 요런 식으로 하면 아주 let's get it하다. 오케이, 여기까지.